안녕하세요. 비주얼 데이터입니다. 오늘은 Turbo Smooth를 사용하여 low poly 캐릭터의 quality를 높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도형으로 TurboSmooth 사용 전 주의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Segment가 적은 teapot에 Turbo Smooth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Modifier list에서 Turbo Smooth를 찾아 클릭합니다. Turbo Smooth는 segment 중간에 선을 추가해 디자인을 부드럽게 표현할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Turbo Smooth의 값을 올리면 자동으로 생기는 선의 수가 늘어나면서 더욱 자연스러운 곡선 형태가 됩니다. 기존 vertex의 위치도 바뀌며 좀 더 부드럽게 표현됩니다. 확실히 Turbo Smooth를 사용한 오른쪽 주전자 object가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Teapot보다 segment가 단순한 큐브 디자인에 Turbo Smooth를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면을 가로지르는 추가 선이 생기고 기존의 vertex 위치가 당겨지면서 부드러운 형태가 되도록 작용하는 Turbo Smooth의 기능 특성상 기본 큐브에 Turbo Smooth를 적용하면 기존 부분이 당겨지며 형태가 둥글게 변합니다. 이런 Turbo Smooth의 특징 때문에 Turbo Smooth를 사용할 때는 각을 세우기 위해 선과 선 사이의 간격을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유용하게 사용하는 기능이 Chamfer입니다. 방금 만든 것을 그대로 복사하고 Turbo Smooth를 삭제한 뒤 Chamfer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Chamfer 설정을 적당히 변경해 각져 있는 부분에 segment를 더했습니다. 이렇게 각진 부분에 segment를 추가한 뒤 Turbo Smooth를 클릭 적용하면 큐브의 모양이 유지됩니다. 같은 큐브 형태를 사용했지만 Chamfer 적용 유무에 따라 TurboSmooth 결과물이 달라집니다. Chamfer 값을 껐다가 켜보면 Turbo Smooth에서 Chamfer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더욱 눈에 띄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도형의 segment 간격을 조절하며 Turbo Smooth를 한번 직접 사용해보세요. Turbo Smooth가 어떤 식으로 적용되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TurboSmooth 사용 시 주의사항을 알아보았으니 본격적으로 low poly 캐릭터의 quality를 높여보겠습니다. 우주비행사 캐릭터의 헬멧 유리 부분에 각진 디테일을 추가하겠습니다. 쓰리디에스 Max 이공이일 점 이 업데이트 이후부터는 들어갈 부분을 잡고 Shift를 누르면서 마우스를 움직이면 Extrude 기능을 사용한 것처럼 면을 밀어넣을 수 있습니다.
기존 Shift 복사 기능을 사용하려면 Shift와 Control을 함께 누른 상태로 움직이면 됩니다. 다시 Shift를 누르고 이동, Shift를 누르고 확대, Shift를 누르고 이동, Shift Control을 함께 누르고 이동. 쓰리디에스 Max 이공이일 점 이 업데이트 이후 추가된 Shift 키를 활용한 스마트 돌출을 이용하여 요철을 전부 다 편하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면을 추가했다면 chamfer와 함께 Turbo Smooth를 사용하기 이전 각지게 표현해야 하는 부분에 segment를 더해보겠습니다. 먼저 각을 세울 부분을 선으로 선택합니다. 그 다음 chamfer 옆에 작은 네모를 클릭해서 상세 설정을 열어 값을 수정합니다. Chamfer를 적용할 때 선이 엉키지 않게 조심해서 값을 적용합니다. 각진 부분에 segment를 추가한 상태에서 Turbo Smooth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Modifier list에서 Turbo Smooth를 클릭합니다. 바로 Turbo Smooth가 적용됩니다. 디자인 결과물이 예상했던 것과 다를 경우 chamfer를 다시 적용해서 시도해보세요. 중간중간 복사하면서 임시 파일을 생성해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 면을 만들어 polygon은 비교적 부드러워졌지만 기존의 하이라이트가 살아있어 각진 표현이 그대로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전에 적용된 normal 값이 그대로 있기 때문입니다. 면의 하이라이트가 자연스럽게 흐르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Editable Poly 상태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Polygon Smoothing Groups입니다. 단축키 사 또는 단축키 오로 polygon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olygon Smoothing Groups를 이용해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전체 선택 상태에서 기존 설정된 그룹, 파란색 설정이 전부 없어지게 해제한 뒤 하나의 그룹 일 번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보통 같은 그룹에 속하면 이어진 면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모든 면을 하나의 Smoothing Groups로 정리해도 면이 구겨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쓰리디에스 Max 이공이일 신기능 Weighted Normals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Weighted Normals를 리스트에서 찾아 클릭하면 곧바로 선택한 object의 normal 값이 정리됩니다. Display Normals를 클릭하면 normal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Hard Edge Detection에서 어떤 것을 기준으로 normal 값을 정할지 선택할 수 있고 object의 면을 어떤 값을 기준으로 나눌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Smoothing Groups 기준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기존 Edit Normals 기능을 이용해서도 normal 값을 하나하나 수정할 수 있지만 쓰리디에스 Max 이공이일 신기능인 Weighted Normals를 사용하면 object 전체의 normal 값을 한 번에 수정할 수 있어 면 정리를 전보다 쉽게 할 수 있습니다. TurboSmooth 사용 중 raw polygon과 함께 에프비엑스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파일, Export, Export Selected. 파일 이름을 적은 뒤 Save. 여기서 Turbo Smooth가 선택된 상태인지 확인한 뒤 오케이를 누르면 raw polygon에 stack이 쌓인 상태로 에프비엑스 파일로 저장됩니다. 마우스 우클릭, Editable Poly 클릭하면 Turbo Smooth가 적용된 상태가 기본으로 됩니다. 이 상태에서 파일을 저장하면 Turbo Smooth가 적용된 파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segment를 늘리고 polygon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Turbo Smooth를 적용하는 방법은 그중 한 가지 방법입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에서 사용한 기능을 익혀두고 여러가지 상황에서 적용해보세요. 지금까지 비주얼 데이터였습니다.